네, 오늘은 우리 용스터디 함께하는 신학공부 기독론 그리스도론의 역사 김동권 교수님의 책을 같이 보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제십구 장 역사와 신앙의 조화 유형 불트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트만이라는 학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십칠 장이었나요? 십칠 장에서 그 자유주의 신학과 역사적 예수를 우리가 함께 보면서 그 부분에서 불트만이라는 학자가 잠깐 나왔었어요. 그 불트만이라는 학자는 어, 일 차적으로는 역사적 예수 연구에 대한 종식을 선언했던 그런 학자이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어, 아이러니하기도 한데 그 스스로가 어떤 역사적 예수 연구에 대한 근거가 됨으로써 그 후대 학자들의, 그 후대 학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적 예수 탐구가 진행하게 한, 진행되도록 이끌었던 바로 그 학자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교재에도 보면 이 불트만이라는 학자의 사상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그것이 참 난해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또한 그의 여러 가지 배경들, 그리고 어, 그에게 영향을 미쳤던 사조들을 통하여서 그를 종합적으로 이해할 때에야 비로소 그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 그렇다면 불트람, 불트만의 그리스도론, 그리고 이 역사와 신앙의 조화 유형이라는 게 뭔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대체 역사와 신앙의 조화 유형이라는 게 뭔가? 우리 그 지난번에 자유주의 신학과 역사적 예수하면서 역사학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아, 이제 신학에 있어서, 그리고 신앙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역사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진 시대가 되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네, 역사학, 역사주의가 이제 대두되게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어, 특별히 성경, 성경 역시도 역사적인 관점에서 이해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성경이.
성경이 역사적인 관점에서 이해되기 시작했다라는 게 무슨 얘기냐? 어, 우리가 조금 상상하긴 어려울 수 있는데 그 이전의 시대, 역사학과 역사주의가 대두되기 시작하는 우리 교재에 의하면 십팔 세기 계몽주의의 영향으로 이제 막 그러한 변화를 겪기 이전에 그 시대에는 성경은 역사와는, 그러니까 그 전 시대에 대해서 우리가 상상하기는 어렵지만 성경은 역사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성경은 뭐냐면 말 그대로 계시입니다. 계시. 그래서 이전에 성경, 신학, 이 특별한 관계를 맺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무엇이었냐면 철학이었죠. 철학. 철학이에요. 철학. 그리고 무엇이었냐면 이성입니다. 이성. 이런 범주 안에서 신학이 철학과 계시가 이성과 관계를 맺으면서 어떤 신학을 하고 또 성경을 이해하는 방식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역사가 등장했다는 건 무엇이냐면, 역사가 등장했다는 건 무엇이냐면 이제 성경이 그런 계시로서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어, 성경이 말 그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하늘로부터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그것이 쓰여진 장소가 있고 쓴 사람이 있고 그리고 그것을 함께 그 쓴 것을 읽거나 들려주었던 공동체가 있고 이랬다는 겁니다. 그 역사 안에서 성경을 바라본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를 갖게 되었느냐. 어, 이제 우리 교재에서 이제 언급하는 바에 의하면은, 교재에, 교재에 쓰여진 바에 의하면은, 이제 역사하고 성경, 신학은 굉장한 대립관계에 놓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 사실 신학과 철학, 계시와 이성이 물론 대립되었다고 이해되기도 했지만 상호 보완적으로 이해되기도 했어요. 그런데 역사학, 역사주의가 나타나게 되면서는 굉장히 신학과 첨예한 대립의 관계에 놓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불트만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역사와 신앙을 조화시킨 유형이라는 겁니다. 역사와 신앙을 조화시킨 유형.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인지를 일단 알아야 되는데, 역사와 신앙을 조화시켰다라는 게 뭐냐? 우리가 지지난 시간에도 역사적 예수를 보았습니다. 우리 이번 장에서도 계속 나오죠. 역사적 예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구분이 되죠? 신앙의 그리스도가 나오죠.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가 나뉩니다. 우리 육백칠십팔 페이지를 보게 되면 둘째 줄, 역사는 교회가 그동안 믿어온 예수 그리스도를 도그마에 의한 인물로 규정했다. 실제 예수가 아니라 교리에 의해 선포된 그리스도라고 주장했다. 그러니까 역사주의가 나타나게 되면서 어떻게 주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동안 교회에서 믿어온, 우리가 그냥 예수 그리스도라고 통칭해서 부르던 그 존재는 사실 역사적 예수가 아니라 누구다? 신앙의 그리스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역사는 이천 년 전에 살았던 원래 예수를 찾겠다고 나섰다. 이렇게 해서 역사적 예수 탐구가 시작되었다. 역사 비평학으로 재구성한 역사적 예수의 모습이 등장하자 전통적인 그리스도론을 신앙의 그리스도라고 불렀다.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 사이에는 건널 수 없는 크레바스가 생겼다. 그 후 긴 기간 동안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는 첨예한 대립을 이어왔다. 즉 신앙과 역사의 충돌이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를 대립으로 극단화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역사적 예수를 연구하면서 우리가 이제까지 믿어오던 것들은 다 신앙의 그리스도야 라고 하면서 역사적 예수를 연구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떻게 할까요? 역사적 예수가 중요해 라고 했겠죠. 역사적 예수가 중요하다기보다 역사적 예수, 그렇죠. 무엇을 위해서 역사적 예수가 중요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역사적 예수가 중요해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왜? 신앙의 그리스도는 그 이후에 교회 전통에서 교회 전통에서 생겨난 것이기 때문에 역사적 예수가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불트만은 역사와 신앙의 조화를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자유주의 신학과 역사적 예수를 다룰 때처럼 불트만은 역사적 예수를 일 차적으로는 종식, 종결시킨 인물이잖아요. 역사적 예수는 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렇다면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를 조화를 이룬다는 게 무슨 얘기냐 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이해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다 역사주의와 역사학으로부터 어, 우리는 이 영향 아래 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건데요. 어, 일단 이게 중요하지도 않고 나는 그냥 역사주의나 역사학과는 나는 상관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굉장히 이제 높은 수준에 있는 겁니다.
얘기를 해볼게요. 역사적 예수에서는 우리 신앙의 그리스도가 아닌 어떤 역사적 예수를 지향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역사적 예수는 어, 불트만이 지적하기도 했던 것처럼 슈바이처가 주, 지적하기도 했던 것처럼 뭐냐면 역사적 예수를 연구하는 학자들마다 자신들이 발견했던 역사적 예수가 달랐다는 한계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문제였죠. 그죠? 왜냐하면 역사적 예수를 발견하겠다고 하면서 그 발견한 역사적 예수가 다 달라. 그리고 알고 보니까 그 역사적 예수가 다 다른 이유가 다 자기들의 관점에서 역사적 예수를 발견하려고 했기 때문에 역사적 예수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역사적 신앙의 그리스도로부터 역사적 예수를 추구한다고 했는데 신앙의 그리스도와 역사적 예수가 뭐 크게 다른 거라고 느껴지지가 않아. 왜 그렇죠? 신앙의 그리스도라는 것은 어, 신앙의 그리스도라는 게 각각의 고백이다라는 저, 각각의 고백이다라는 전제 안에서 역사적 예수를 추구했는데 그 역사적 예수 자체가 달라. 그러면 그게 뭐냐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걸 이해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적 예수라는 것은, 역사라는 것은 물론 역사 그 자체가 해석이고 역사 그 자체가 하나의 해석이라고 할 수 있지만 역사는 무엇을 지향하고 있습니까? 역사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역사는 일단 사실을 지향하고 있어요. 역사는 사실을 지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역사적 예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 예수와 달리 성경의 기록이 있단 말이에요. 성경의 기록. 자, 성경의 기록이라는 것은 우리가 신앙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 신앙의 내용이 될 수가 있겠죠. 신앙의 내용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역사학이나 역사주의하고 상관없이 성경을 볼 때는 사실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역사학과 역사주의의 시대 속에 살고 있는 우리, 그렇게 살게 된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 성경의 기록이 A와 B가 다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A와 B의 성경의 기록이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기록이 달라요. 어, 구약성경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일단 복음서로 봅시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기록이 달라요. 심지어 누가복음은 굉장히 역사적인 자료를 막 갖다 대는 것 같아요. 막 누구 왕 시대에 뭐 그 시대의 배경이 이랬고, 그런데 그게 역, 실제 역사 사료와 달라. 실제와 달라요. 그리고 심지어 성경 안에서도 그 세계관 안에서조차도 내용이 달라요. 그러면 우리가 그 이전의 시대에는 역사적 예수나 역사주의, 역사학과 상관없는 시대에는 그게 상관이 없어요. 왜 얘가 얘가 다르든지 뭐가 됐든지 그냥 상관이 없어.
A의 기록과 B의 기록이 모순되든지 뭐든지 상관이 없어요. 왜? 그 역사주의, 역사학의 시대가 아닐 때는 이거 자체가 다르다는 것 자체가 상관이 없다니까요. 지금도 만약에 나는 이 두 개가 다른데 상관이 없다, 나는 나는 그냥 나는 그냥 아멘이다라고 하면은 끝이에요. 그냥. 그럼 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왜냐하면 우리는 역사주의와 역사학의 시대를 살아와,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A와 B가 다르다는 데 있어서 우리는 상당한 갈등을 느낍니다. 만약에 이 둘이 다르다는데 나는 상관없습니다. 나는 역사학이고 역사주의고 뭐 그런 거 모르겠고 나는 그냥 이렇게 믿습니다라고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A와 B가 다를 때 당황스럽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기본적으로 무엇을 가리키고 있냐면 예를 가리키고 있어요. 예. 우리가 역사적 예수에 동의하든 안 하든, 그렇다면 이 둘 중에 실제 사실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게 되어 있다고요. 이 둘 중에 실제 사실은 무엇입니까? 이 두, 이거거나 이거거나 아니면 제삼의 무언가이거나 겠죠. 그런데 역사적 예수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 제삼의 무엇, 이 제삼의 무엇, 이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얘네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신앙의 그리스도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신앙의 그리스도일 뿐이다. 얘도 얘도 다 신앙의 그리스도일 뿐이다. 그냥 교회가 그렇게 전통적으로 고백해 온 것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지점에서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둘에서 갈등을 느끼고 어 그럼 진짜는 이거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끝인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역사와 신앙의 조화 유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맞아요. 성경에 A라는 기록이 있고 성경에 B라는 기록이 있네. 어? 성경에 A라는 기록하고 B라는 기록이 있는데 달라요. 어? 역사적인 배경을 추정해보니까 역사적으로는 이게 사실이래. 아, 그러면 우리는 그냥 이걸 믿으면 끝나는 거네. 아, 역사적 예수만을 믿고 역사적으로 검증된 그 예수만 찾으면 끝나는 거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교재에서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의 연속성에 대해서 이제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얘만 믿으면 되는 거지 얘네가 무슨 필요야? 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얘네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얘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왜 얘네가 중요할까? 얘는 역사적 예수와 크게 상관이 없을 수도, 있, 없을 수도 있는데 왜 얘네가 중요할까? 얘네는 신앙의 그리스도로서 이렇게 고백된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기에는 역사적 예수에 대한 신화적인 요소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하고 얘하고 달라도 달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서 이제 신화적이라는 말이 굉장히 마음에 걸림이 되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전문 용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현실이고, 뭐, 야, 그럼 단군 신화냐? 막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신화적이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들의 정말 어, 이들의 어떤 전심을 다한 고백을 그 당시에 이들의 세계관 안에서 작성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화적인 표현 방식은 설령 같은 동시대라고 하더라도 다를 수가 있고 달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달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얘를 지향하는 것이 중요한가? 아니면 우리는 이 각각의 성경 기록에 대한 신화적인 요소들을 비신화화해서 이 신화적인 요소들을 새롭게 해석해서 이 이러한 어떤 역사적 예수에 대해서 얘네는 이렇게 기록을 했네? 어, 어떠한 이유에서 이렇게 기록을 했을까? 아, 이러한 고백을 이 신화적인 내용을 담아서 이렇게 고백한 거구나. 그러면 그 신화적인 내용을 비신화화해서 이들의 이들에게 실존적으로 경험되었던 그, 그 경험, 그 실존적인 우리 표현에 의하자면 어, 어떤 결단을 이끌어냈던 것.
그것을 발견하고 우리 또한 그 결단을 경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 예수로 인해서 성경 기록이 신앙의 그리스도가 신앙의 그리스도가 이제 완전히 없어지고 무색해지고 역사적 예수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경 기록이 신앙의 그리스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제 우리 교재에서 말하는 역사와 신앙의 조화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성경 기록 A와 성경 기록 B가 다름으로 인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성경 안에 어떠한 세계관들을 이해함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 대부분의 오늘날의 현대인들은 우리 현대신학에서 말할 때 이 역사주의와 역사학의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자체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굉장히 당황스러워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역사적 사실이 뭐냐를 가리키게 되어 있고, 그러면 역사적 사실이 이거니까 얘네는 다 틀린 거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러한 기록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한 면에서 이제 이번 불트만의 글을 읽으면 어떨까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고요. 어, 그래서 칠백일 페이지, 칠백일 페이지에서 칠백이 페이지를 보시면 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칠백일 페이지에 이제 두 번째 중간쯤 문단이 시작되는 부분. 불트만의 그리스도론은 계몽주의 이후 갈라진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의 만남을 향한 가능성을 보여준다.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의 연속성은 대단히 중요하다. 만약 양자 사이에 연속성이 없다면 역사적 예수는 역사 비평학으로 재구성된 예수로서 결국 예수론이 될 수밖에 없다. 반면 역사적 예수에 대한 토대 없이 신앙의 그리스도에만 의존하면 교리적이 되거나 경직된다. 이 양자에 대한 추구는 거의 이 세기 이상 서로 합일점 없이 평행선을 그으며 발전했다. 어느 길을 따라야 하는가? 이것이 그리스도론의 역사에서 대단히 불행한 일이었다. 신학 전문가뿐 아니라 일반 신자들도 혼란에 빠졌다. 신자들은 자신들이 믿어온 그리스도가 예수에 대한 역사적 예수와 배치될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가졌다. 두 길이 서로 배타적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동일한 지점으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은 그리스도론의 새로운 차원을 보여준다. 두 연구 방법이 서로에 대해 경계와 의혹의 눈길을 보내지 말고 상호 보완적인 방법을 찾을 때가 되었다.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의 조화는 예수와 바울, 요한의 간격 혹은 복음서와 바울, 요한 서신의 간격을 줄일 수 있다는 의미이다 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시기적으로 볼 때 바울 서신이 복음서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러나 어, 바울 서신에는 사실 예, 예수의 어떤 역사적 예수에 대한 실마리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복음서를 역사적 예수에 대한 어, 자료로 삼기 마련인데, 어, 그런데 그 우리가 거칠게 나눈다면 복음서를 역사적 예수로, 바울을 신앙의 그리스도로 나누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서하고 바울 서신만 봐도 딱 예수님 서로 말하는, 고백하는 예수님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서에서 고백하는 예수님은 누구냐면, 특별히 공관복음에서 마태, 마가, 누가에서 말하는 예수님은 누구냐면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바울 서신으로 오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 예수님을 선포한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어, 그래서 이제 그 간격이 있는데 그 간격을 줄일 수 있다는 의미이다. 역사적 예수에 대한 추구에서 중요한 것은 복음서이다. 이신칭의와 신앙의 선포는 바울과 요한의 중심 사상이다. 복음서와 바울 요한 서신 사이에는 일정한 긴장이 있다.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가 연속성이 있다는 것은 예수의 선포가 바울과 요한에게 굳건히 이어졌다는 의미이다. 이러면서 이제 나오게 되는데, 오늘 이 시대에도 바울을 예수에 대한 완전한 왜곡을 한 사람이다라는 입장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바울로 이제 그 어떤 예수님의 정신이 온전히 구현되어서 교회가 세워지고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예수님의 원래 가르침을 바울이 완전히 왜곡했다라는 입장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어떤 역사적 예수와 교회의 신앙 고백이 연속성을 계속 갖는다라는 역사와 신앙의 조화가 있다, 조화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을 이번 장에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었고요. 그것보다 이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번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역사학과 역사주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성경의 기록이 서로 다른 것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혼란에 빠지고 사실을 가리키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 기록의 다른 이 상황 속에서 이 비신화화 작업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실존적인 결단을 이룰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나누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